안녕하세요. 이번 문제는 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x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적용시키면 되는데, 그러려면 에이디 길이를 알아야 돼요. 그럼 이 에이디 길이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알아낼 수 있겠죠. 에이디의 제곱 더하기 에이디의 제곱 더하기 십육의 제곱은 빗변 이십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되고, 에이디 제곱 플러스 십육 제곱은요 이백오십육이죠. 그리고 이십 제곱하니까 사백이 되고, 그러면 에이디 제곱은 이백오십육 이항에서 빼보면 네, 백사십사가 나옵니다. 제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는 수는 십이와 마이너스 십이가 있는데요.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구하는 에이디의 길이는 십이가 됩니다. 여기가 십이니까요. 이제 이 직각삼각형에서 또 피타고라스의 정리해보면 되죠. x가 빗변이니까요. x제곱은 오의 제곱 이십오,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가 되고, 그러면 x제곱은 두 개 더하면 백육십구가 되니까요. 제곱해서 백육십구가 되는 수는 그렇죠, 십삼이죠. 십삼과 마이너스 십삼이 나오는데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구하는 x의 값은 십삼이 됩니다.